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여러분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경기가 좋지 않을 때 해야 할 것. 지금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기가 좋지 않다. 자영업을 하는 후배가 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는다. 내가 생각하는 방법은 이렇다. 첫째, 앞으로 꽤 오랫동안 경기가 좋지 않을 것이다. 그, 지금 그때까지 지금 정도의 매출로 생활할 수 있느냐? 생활할 수 있다면 견뎌라. 둘째, 생활할 수 없다면 변해야 한다. 일단 기존에 하던 업종 내에서 변신을 시도하라. 첫째, 셋째, 그게 아니면 아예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라. 넷째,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기 위해 지금부터 당장 공부하라. 후배는 지금 매출로는 생활이 어렵다고 답했다. 그렇다고 변신, 그렇다면 변신해야 한다. 후배가 하는 업종은 피부관리다. 외모관리는 경기가 안 좋아지면 가장 먼저 지출을 줄이는 항목 중 하나다. 생활의 필수인 항목이 아니기 때문이다. 경기가 나빠도 존재하는 하이엔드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투자를 해야 하는데 돈이 없다. 그렇다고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려고 하니 두렵다. 두려운 이유는 다른 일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다. 공부해야 한다. 책을 읽으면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변하고 있는지 알게 된다. 속도보다 방향이다. 이겨놓고 싸워야 한다. 돈이 모이지 않는 곳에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성과가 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을 이해하면 두려움이 사라진다. 우리는 어떤 방해물도 극복할 수 있다. 그를 위해 발상을 바꿔라. 완전히 새롭게 바꿔라. 지금까지의 생각을 완전히 버리고 다, 세상 사람들의 생각을 모두 던져버려라. 그리고 완전히 다른 룰을 사용하라. 지금까지 룰이 아닌 다른 룰로 생각하라. 초역 비트겐슈타인의 말. 칠 번째 그 비스테긴이 답했다. 완전히 새롭게 바꿔라. 완전히 새롭게 바꿔라. 세상 사람들의 생각을 모두 던져버리고 발, 발상을 바꾸라는 말이다. 물론 이 새로운 발상은 본인 안에서 찾아야 한다. 그 누구도 찾아줄 수 없다. 내가 나를 가장 잘 알기 때문이다. 생각을 찾아줄 수 없지만 생각을 찾아가는 방법이, 방법은 있다. 새로운 발상이란 새로, 새로운 생각이다. 새로운 생각을 위해선 새로운 행동을 해야 한다. 즉 평소에 하지 않던 새로운 행동을 해보면 된다. 예를 들면 이런 거다. 평소에 관심이 없었던 분야의 영화도 보고, 전혀 가지 않았던 전시회도 가고, 전혀 듣지 않았던 음악, 음악도 들어본다. 사람도 그렇다. 매일 만나던 사람들은 당분간 만나지 마라. 새로운 분야의 사람들을 사귀자. 독서 모임도 좋다. 책과 함께 하는 사람들과 책 속의 사람들을 만나봐라. 새로운 행동 중에 가장 쉬운 것이 바로 책 읽는 것이다. 여러분, 변화는 내가 변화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책 읽는 것입니다. 내가 밤무대를 뛰며 두세 시간밖에 못 자던 시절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었던 새로운 행동이 독서였다. 책을 읽다 보니 새로운 생각이 저절로 떠올랐고 그 순간 식당을 오픈해 요식업 씨이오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이젠 글쓰기까지, 글까지 쓰고 있다. 나는 나의 천재가 나를 부를 때면 나의 아버지, 어머니, 아내, 형제까지도 모두 멀리한다. 자기 신뢰. 천재란 에디슨, 다빈치, 아인슈타인과 같은 사람만 말하는 게 아니다. 우리 모두 천재로 태어났다. 여러분, 이렇게 천재로 태어난 여러분들이 어, 내가 어떤 변화가 있다면 그 변화에 맞게 어, 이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백오십사 이상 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줬더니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그 윤택한 삶을 살게 해주었더니 나도 그것을 보고 행복했습니다. 행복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계신 분들의 어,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 아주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것을 보고 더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니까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은 책을 읽는 겁니다. 독서를 하다 보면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답을 계속 줍니다. 지금 책을 몇 권 정도 읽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 어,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 이거 계속 같이 보고 있는데 어, 공통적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책이, 책이 다 똑같습니다. 음, 여러분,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